A는 0일 테고 F의 0이 3이니까 걔를 이제 계산하면 되겠죠. 여기다 0 집어넣읍시다. 그냥 0을 집어넣었어요. 0을 집어넣으면 B가 될 테고 3이 된대. B는 3이고 A는 어디 갔어? A는 0이고. 이게 낫겠죠? 할 수 있겠어요? 그래. 그렇게 하시고 5번 5, 6, 7 여기까지는 뭐 공식 하나 알려드릴게. 극대값이랑 극소값의 차이 이렇게 물어봤대요. 차이. 3차 함수에서밖에 못 써먹는다. 알고 있으면 편리할 때가 간혹 등장해요. 간혹. 뭐 많이 나오는 건 아니야. 간혹 등장하고 수능에서는 이제 안 나와요. 너무 많이 나와서 안 나오고요. 알고 있으면 편해. 어떻게 구하냐면 극점의 x좌표 차이 세제곱을 해요. 세제곱을 하고 곱하기 2분의, 애초에 물어보는 게 극대랑 극소의 차이를 물어봤잖아요. 차이라는 건 항상 양수잖아요. 양수여서 여기 절대값 a가 필요한데 a의 정체가 뭐냐면 x세제곱의 계수예요. X세제곱의 계수. 선생님 왜 그렇게 나오는데요? 아, 해보면 그렇게 나와요. 3차식을 ax세제곱 더하기 bx제곱 더하기 cx 더하기 d라고 놓고 일일이 다 구해. 일일이 다 구해서 차이를 구해보면 이런 식이 나와요. 그런 걸로 해요. 그런 걸로 해요. 네. 유도가 중요한 건 아니니까 얘는. 보면 이거를 활용하면 좀 편리할 때가 있어. 3-5번을 두 가지 방식으로 풀게요. 첫 번째는 순수하게 풀고, 하나는 얘 사용해서 풀고, 순서를 거꾸로 할 수도 있어. 해볼게. Fx 2분의 1 x세제곱 더하기 ax제곱 3차 함수밖에 못 써먹는다. 플러스 c가 있어요. X는 마이너스 1에서 극대값을 갖고 x는 2에서 극소값을 갖겠대요. 극대극소를 다 가지고 있는 형태네요. 이때 극대값이랑 극소값의 차이를 구하래. 이거를 구하래. 그러면 개형은 아마 이렇게 생겼겠죠. 뭐 지가 이렇게 x제곱의 계수 양수니까 이렇게 생겼을 거고, x가 마이너스 1에서 극대를 갖고 x가 2에서 극소를 갖는다, 이런 얘기잖아요. 극대랑 극소의 차이를 구하라는 얘기는 여기 f-1에서 f2를 빼세요, 이런 얘기일 거라고. 극대가 더 큰 게 당연하니까. 됐죠? 이제 그걸 하러 가야 되는데 조금 따져봐야 될 것 같아. 먼저 극점 x좌표가 이게 두 개 나왔거든요. 그럼 미분해서 0으로 만들어주는 그 2차 방정식의 해가 마이너스 1과 2라는 소리잖아. 미분을 하러 가요. 하자. 미분해 보면 2분의 3의 x의 제곱 2a의 x 플러스 b가 나왔죠. 얘를 0 되게 만들어주는 그 2차 방정식의 해가 하나는 마이너스 1이에요. 하나는 2예요. 뭐 이런 얘기예요. 미정계수 AB를 결정하려면 <coughs> 근과 계수관계 이용하는 게 편할 것 같죠. 그래서 이렇게 하러 가죠. 3x제곱 4ax 2b는 0이라는 방정식에서 근이 너라는 소리니까 두 근의 합을 여기서 구해보면 마이너스 3분의 4a가 될 테고 두 근의 합을 구하면 여기서는 1입니다. 이렇게 됐겠죠. 진짜. A는 마이너스 4분의 3 이걸 구했고요. 그 다음에 또 하죠. 얘는 마이너스 4분의 3이니까 이거 얼마야? 마이너스 3 되는 거죠, 얘는. 이렇게 됐을 테고 두 근 곱할게요. 두 근 곱하면 너분의 너를 할 거잖아. 3분의 2b가 될 텐데 두 근을 곱하면은 마이너스 2가 돼요. 그래서 b는 마이너스 2에다가 2분의 3을 곱하면 되죠. 그러면 마이너스 3이 됐을 거라고. b는 마이너스 3. 여기까지 됐어요. 그래서 이제 식을 쓰러 갑니다. f의 x는 a가 마이너스 4분의 3이니까 저기 fx에다 이제 집어넣으러 갈 거야. 2분의 1의 x의 세제곱 a가 마이너스 4분의 3이니까 이렇게 때려 넣고 그 다음에 b 대신에는 마이너스 3을 집어넣고 마이너스 3x 플러스 c까지 왔어요. 내가 c를 왜 구하러 안 갔냐면 구할 필요가 없죠. 왜냐면 극대가 f의 마이너스 1이고 극소가 f의 2일 텐데 두 개 차이를 구하라고 했잖아요. 이렇게. 근데 함수값을 넣어보면 똘똘이 더하기 c, 똘순이 더하기 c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럼 거기다 거기를 빼면 c는 사라질 거 아니야. C는 구할 필요가 없지. 됐죠? 차이를 구하러 가요. F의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분의 1 빼기 4분의 3 더하기 3. 아, 나 이런 거 너무 싫어. 아유, 진짜 이게 뭐야? 어? 아우, 진짜 나 너무 싫어 이런 거. 아, 계산 없는 세상에 난 살고 싶습니다. 자신 있는데 그러면 2를 넣어요. 2를 넣으면 2분의 8이니까 4 빼기 2, 2 넣었어요. 3. 너무 쉽네. 6 더하기 c. 너 c 어디 갔냐 너. C 해. 그거는 마이너스 5 더하기 c. 이렇게 됐죠? 얘가 극대, 얘가 극소. 너 빼러 가요. 빼러 얼마야? 4분의 7 더하기 5가 되는 거니까 4분의 6, 20, 27? 이렇게 하면 되죠. 됐어요? 이렇게 하면 되는데 그냥 해요. 이렇게. 극대값이랑 극소값 차이 구하라고 했죠? 이렇게 하기로 했잖아. 극점의 x좌표 차이 몇 승? 세제곱 곱하기 2분의 절대값 a라며.
여기 x제곱의 계수 2분의 1, 4분의 27. 바로 하자고. 그냥 귀찮으니까. 어떻게 나온 건데 문자로 해서 이 작업을 그대로 하잖아. 그럼 그렇게 나와. 알겠죠? 객관식에서 써먹으시면 돼요. 단답형에서. 그렇게 하시라는 소리고. 그러면 이걸 안다고 뭐 다 풀리는 거 아니니까 뭐 활용하는 방안에 대해서 연습할 문제가 6번, 7번이 있거든요. 연습해 보자고. 자, 6번 합시다. 아, 떡하니 도함수의 그래프가 나왔죠. 도함수의 그래프를 분석하는 건 중요해요. 말 나온 김에 해보죠 뭐. 0하고 2가 있습니다. 이렇게 f'x가 있어요. 그리고 분석하러 가자. 도함수의 부호는 말이다. 증가함수인지 감소함수인지 그런 거 나타내는 거거든요. f'x가 양수라는 소리는, 도함수의 부호가 양수라는 소리는 증가함수예요. 그 소리고, 도함수의 부호가 음수라는 소리는 감소함수라는 소리고, 도함수의 부호가 양수라는 소리는 증가함수라는 소리니까 이런 걸 나타내고 있나 봐. 이 상태에서 그러면 3차 함수의 개형을 추론하러 가요. x는 2에서 도함수의 부호가 빵, x는 0에서도 도함수의 부호가 빵이라는 소리는 얘는 아마 극점 x좌표였을 거라고. 됐어요? 미분의 0대기는 x값이니까요. 또 미분한 그 2차식의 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수인 게 분명하다는 소리는 미분하기 그 직전 거 3차식의 계수도 양수임이 분명하겠죠. 부호는 그대로 따라가는 거니까. 그럼 하면 되겠는데요? 안녕, 안녕, 아, 이게 좀 그렇네요. 다시 원상복귀 이렇게 하면 되겠네. 얘가 증가했다가 감소했다가 증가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됐어요? 여기 0보다 작았을 때는 증가잖아. 증가함수, 여기 감소함수, 증가함수 이렇게 되겠지. 이 지점이 그대로 여기 0이고요. 그대로 여기 2가 돼요. 이렇게. 그때 여기에서 극대값을 갖고 여기에서 극소값을 갖는다 뭐 이런 거 알아요. 할 수 있겠죠? 너는 y는 fx야. 도함수의 그래프를 가지고 원래 함수를 추정하는 것은 뭐 하도 많이 나오니까. 그러면 이 도함수를 가지고도 <coughs> 납득이 돼야 돼. 증가했다 감소해? 쉽게 말해서 이렇다는 소리거든. 증가했다 감소해? 그러니까 여기서 무슨 값을 가져요? 극대값을 가져요. 볼 수 있죠? 미분 가능한 함수니까. 또 감소했다 증가해. x는 2에서 감소했다 증가해. 그러니까 아, 여기서는 극소값을 가져요. 그렇게 볼 수 있겠죠. 할 수 있겠어요? 그래. 도함수의 그래프를 통해서 원래 함수를 그린다 생각하는 건 좋은데 저 그래프만 봐도 극점의 x좌표 정도는 찾고 어느 게 극대인지 어느 게 극소인지 정도는 이제 찾으셔야 됩니다. 30번하고 21번 쪽에 가면 이거를 모르면 손 못 대는 문제 그렇게 많습니다. 적분이랑 연결이 돼서 잘 보셔야 돼요. 어쨌든 그렇대. 근데 fx가 X세제곱 더하기 ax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래. 3차함수였겠지 뭐. 그런데 극소값이 마이너스 3일 때 극대값을 구해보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응용하면 되겠다. 극대랑 극소의 차이만 내가 알면 극대값 추론할 수 있겠구나. 원래는 다 따지러 가야 되는데 두 개의 차이가 만약에 5였다고 하면 극대값은 2였을 거 아니겠냐. 두 개의 차이가 10이었다고 하면 극대값은 7이었을 거 아니냐. 이해되는 거죠? 그래서 극대값이랑 극소값의 차이를 구하러 가요. 극점 x좌표 차이가 2였죠. 2의 세제곱 곱하기 2분의 절대값 a 1 이렇게 할 거잖아. 차이가 4래요. 차이가 4니까 1이었겠지 뭐. 이렇게 하자는 소리야. 됐죠? 차이 구하면 이제 될 거니까요. 그 소리고. 3-7번 fx <clears throat> 마이너스 x세제곱 더하기 3x 플러스 1이래요. 극대, 극소 뭐 이렇게 돼 있네. 삼각형 ABC 넓이를 구하래요. X세제곱의 계수가 음수니까 오른쪽 아래에서 출발을 할 거고 극대 극소를 다 가지고 있으니까 노멀한 개형을 이제 하나 그렸어요. 극대점을 A라고 했네. 여기가 A래요. X의 1이랑 Y의 1이래. 여기가 X의 1인가 봐. 그 다음에 극소점 B라고 했네. 여기가 B래. 네가 X2에 Y2. 여기는 X2라는 소리고. C가 뭐냐면 X1, Y2래요. 여기를 잡으면 되겠네. X의 1이랑 Y의 2. 개형 보이죠? 그냥 그렸어요. 시킨 대로 점 찍었어요. 그러면 ABC의 넓이를 구하래요. 이렇게. 이제 할 수 있겠어요. 먼저 넓이를 구하려면 밑변의 길이 구하고 높이를 구해서 2분의 1 하면 되는 거잖아. 근데 밑변의 길이가 극점 x좌표 차이 같아. 높이는 극대값이랑 극소값의 차이 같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일단 미분을 해서 극점 x좌표를 구하러 가자. 미분을 해서 미분 0되게 하는 지점이니까 미분을 하러 갑니다. 마이너스 3x 제곱 플러스 3이 되고.